나온 거 그걸 딱 붙이면 됩니다. 딱 붙이고 그다음에 내가 아까 말한 게 뭐냐면 이게 펄라이트예요. 이게 이게 굉장히 좋아. 펄라이트. 이거 들어보세요. 이게 돌튀김기라서 아주 가볍고.
이게 지금 바닥에 까는 거죠?
예, 예. 바닥에도 넣고 이거 바닥에도 하고 위에도 하고 이랍니다.
바닥에.
여기도 넣고. 예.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게 굉장히 좋은 거. 그 돌튀긴 거. 이, 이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흙반죽을 하는 겁니다. 다도 똑같습니다. 하나하나. 예. 이렇게 해갖고 하는. 이제 요게 이제 흙, 이제 흙집이나 스트로베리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아, 나무도 된다 또.
이게 나무가 수축 팽창하다 보면 얘를 이렇게 붙여버리면 얘가 이렇게 뜰 수가 있어요. 서로 맞물려가지고 약간 틈을 주거나 이렇게 핀을 꽂아가지고 하거나 합니다. 근데 작은 집에서는 틈을 안 줘도 별 큰 적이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작은 경우에는. 근데 큰 집은 어쨌든 이렇게 틈을 줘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부딪히면서 이렇게 떠요, 이렇게.
그 몇 미리 그런 건 없어요.
네. 요 핀, 핀 정도의 두께예요. 이렇게 하고 올리면 여기 탁 올려버려요.
아, 옆에도 하네. 클립을. 응.
저 위에 해놔, 천장에 해놨.
저 위에 천장에 해놨.
아, 합판 보호, 보호제.
이게 그런 용도가. 이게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붕이 바닥 평수의 한 일 점 오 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또 손이 많이 가요.
그래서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단열 등급을 높이시려고 하면 삼중유리로 하시는 게 유동성은 이십사 페어보다는 이십 페어, 이십 페어가 더 안정되고 고정되어 있다는 게 그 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껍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이가 그, 그 안에 있는 질소나 아르곤이 차이는데요. 아르곤이 주로 차겠죠. 아르곤이 차이는데 걔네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기밀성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 죄송하지만 어, 실험을 해봤어요. 엘지 저기 공장에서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아르곤 한 육 개월이면 다 빠져요. 고급창호도. 다른 작업을 하지 맙시다. 저거 정도 실물 정도 있는데 이거 자기가 차이 그 마음에 안 들면 못 바꿔요. 그 집판이라고 또 있거든요. 그거 그거 사실은
어디서 뭐 사람 엄청 모았어 뭐.
밑에서부터 맞춘다.
이제 뭐 내가 누군지 안 밝혀도. 지금, 지금 설치하는 거는 시멘트 사이딩 맨 하부에 찌만 딸랑 이렇게 있으면은 혹시라도 보기가 싫을까봐 이 스타트라는 놈인데 이게 이걸 해가지고 좀 더
시멘트 사이딩도 스타터가 따로 있어요. 이거 저희가 근처에서 구할 수가 없었어요.
잠시만요.
그래가지고 시멘트 사이딩 스타트 보면 구멍이 좀 뚫려 있어요. 그 레인 스크린용 여기 따로 있어요. 근데 잘 안 팔아요. 그냥 일반 목재에서는 안 팔 거고요. 예. 이 경량 목조 하는 곳에서는 이거 팔 거고. 자, 이, 이 보세요. 이제 합판, 합판이 아니라 이 시멘트 사이딩 이제 이게 붙을 거거든요. 이렇게요. 그래서 뜨겠죠.
예.
이거 하고 할게요.
합판에다 이 작은 못이든 큰 못이든 박으면은 합판을 잡아주는 힘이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골조를 했던 골조 자리를 예, 표시해가지고 예.
절대 절대 위에다가.
요 골조, 요 골조 가겠죠.
예.
뒤에 골조 요거, 요거, 요거요.
예.
예.
이거는 아무리 급해도 해줘야 되는 작업이거든요.
줄을 꺼놔요.
이거는.
공식이다, 완전히 공식.
이 쫄대를 저기서 보면은 뭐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왜 여기까지 올릴까요?
그 모르겠는데.
백날 이제 저기 뭐 수업해보면서 하고 이게 안 되는 거다 이게.
벤트 설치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공기가 네. 들어가면 이 안에까지 들어가서 저절로 날아가야죠. 그래야지 얘가 보호가 되죠. 공기 통로에 공기 통로. 똑같은 데는 저 위에는 여기 겨울에 찬 공기가 흐르기 때문에 춥겠죠. 그래서 세라믹 사이드나 시멘트 사이드를 가급적 북쪽은 안 하는 거예요. 위에 쪽은. 근데 우리는 괜찮다 이거예요. 괜찮다고요. 근데 추위를 잘 타시는 분들은 제가 그래도 누차 말씀드리지만 단열을 창호 단열이나 저 지붕 단열이나 이런 단열을 조금 더 보강하시라고요. 네, 좋은 거로.
우선 제일 온장만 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남는 걸로
음, 그다음에 짜투리로.
음, 짜투리로 그러면 이제
네.
음.
전력.
요만한 공간이 있는 데도 있어요. 거기는 포, 그냥 폼을 싸면 돼요.
아, 쪽이 있는데 좀.
아,
아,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요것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아,
네.
바람 들어가니까.
요거는 이런 칼로도 쑤셔 넣는데, 이런 연필 같은 걸로 이렇게 쑤셔 넣는데
네.
어,
그것보다는 그냥 폼.
그게 더 낫다.
네.
아, 폼이 있겠네요.
음,
음,
네, 폼이 훨씬 나아요.
네네.
그게 더 꽉 안에서부터 나오니까.
채워주니까.
요 날개비가 있죠?
옆에만 치면 돼. 예, 예.
요게 요걸 걸고 딱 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아, 아, 아.
아, 그, 그래, 달라.
예, 대신 꼼꼼하게 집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벽체 단열이 얼마까지 나온다는 값이 있어요. 그게 이십삼이라는 거예요. 얘 자체가 이십삼이라는 알값을 갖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쳤을 때 이십삼 정도의 알값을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넉넉하게 잘라갖고 낀 거라. 그래야 빵빵하다.
그 상태에서 전기가 들어가요.
아, 인설 들어가기 전에 전기 선을 안
그 전기가 만약에 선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요?
선이 전기가 여기서 뚫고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가공을 해.
네.
그러면 요 안쪽에 있어야 전기가 이 바깥쪽으로 안 나오거든요.
아,
그래도 안쪽으로 이렇게 뚫으면 가운데를 뚫는데 인슐을 그땐 더 넣기 힘들어요.
아, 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아,
아, 전기선을 통과시켜버려.
야를 묻으면 안 되고.
아,
아, 나오게.
요렇게. 네, 그래서 많이 힘들어요, 그거는.
아,
전기를 확 당기도 안 되고.
아,
그러니까 야를 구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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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선이 엄청 많잖아요.
아.
음.
밀어, 밀어 넣어야 되겠네요.
한 줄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밀어 밀으면 자르면 안 돼요.
아.
통과시켜갖고.
메인 스크린 했을 때는 이 공기가 요 안으로도 해갖고 같이 다 순환이 되는 거고.
영하 삼십 도 돼도 끄떡 없겠다.
아마 강과장이 적당한 때 되면 하시, 하세요 할 수도 있으니까요.
열감만 이어 나오면
다른 행위를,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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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레인 스크린이라고 하는 거예요.
레인스크린. 창문 자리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시멘트 사이딩이 이걸로 이제 쏙 들어가면 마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난 시멘트 사이딩이 싫다 그러면 아라고 아빠
아, 그 그림으로 보여준 그거 말하는가 보다. <laughs> 협박이야.
아니, 공부할 때 보면 순위 생각했어요? 순위 생각?
네.
환경도 많이 저거 아예 안 된대요.
자, 사이딩이 이것도 면이 있습니다.
시멘트 사이딩.
설명 들으세요.
매끈매끈하고 문양이 있고 까칠까칠하고 그냥 이 안과 밖이 구분되어 보이는.
아.
예.
매끈한 게 밖으로 예.
예.
시멘트 사이딩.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제임스 하디라고 따로 나오는 게 있어요. 이거 일반인데 제임스 하디로 시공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칠하는 거예요. 가급적이면 이제 지금은 이제 하는데 이게 약간 이게 떠 있을 수밖에 없겠죠. 약간 떠 있으면 구멍이 생기는 거예요.
아, 약간 겹치게 하네.
삼십 밀리미터.
삼십, 삼십 밀리미터 겹치게.
넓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모던해 보기도 해요.
저 창을 우리 이 개구부보다는 항상 일, 양쪽으로 일 전, 상하로 일 전, 합이 이 전씩을 여유를 줍니다. 여유를 주고 지금 현재 이 사이딩을 다 칠해버리는데 창을 했다. 그럼 공간이 생겨요. 공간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창을 달고 이제 시공을 하거든요. 창을 달고 안에 공기가 유입되지 않게 이제 폼을 싸갖고 그거 다 메꿔준 다음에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이거 사이딩을 합니다. 그래갖고 그것도 좀 덜 이쁘다 하면 몰딩이라는 재료가 있는데 몰딩의 재료를 이제 그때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어떤 작업을 할지 모르니까, 그리고 시간 가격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마무리하고, 그리고 몰딩 작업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미리 계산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몰딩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게 siding을 하고 마무리하기라고 딱 하면 일 점 정도의 여유를 줬는데 갑자기 몰딩한다. 몰딩도 튀어나와버려요. 그러면은 그 작업이 안 되거든요. 그거 이제 유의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어, 시멘, 요 fascia, 페사보드를 붙이고, 여기가 이제 이 sub fascia인데 이 fascia를 붙이기 위해서 이제 이게 돼 있어요. fascia를 붙이는 이유는 나무를 좀 가리고, 나무가 변형이 심하기 때문에. 옛날에 그냥 저렇게처럼 저렇게 fascia를, 나무 fascia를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단점이 생기는 거라고. 좋으면서도 이게 뒤틀리면서 이게 벌어지니까, 아, 나온 게 시멘트 사이딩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칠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렇게 나왔거든요. 그 식용을 하고 안에 소피, 소피 작업을 그때 있는 이 작업을 해볼게요.
아, 꼭 눌러갖고 자르네.
아까 그거만 하고 비비지하고 폐쇄하고 같이 하고 되지 않나?
자, 내 쪽으로 올게요. 내 쪽으로. 자, 나무 위치만 높이만큼 가면 됩니다. 우리가 오공을 쓰는데, 오공을 쓰는 이유가 이게 한 십오 티 정도 되고 나무가 한 사십 티 정도 돼요. 이게 이보다 더 긴 거 육십 티를 안 쓰다가 손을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빠가고.
아.
이게
요 부분이 이제 sub fascia고 이게 fascia거든요.
예.
예. 요렇게 하고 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 하고 flashing을 여기로 flashing 저, 저 flashing 이렇게 넣어요. 그 다음에 위에다가 shingle을 넣어야지 바깥으로 떨어지겠죠, 물이요. 예. 그 얘를 설치하고 flashing을 설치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나무에다 flashing 설치하면 나무에 영향을 다 주기 때문에 이 fascia, fascia의 길이보다 다 짧겠죠, 당연히요. 지붕이 다 기니까요. 그러면 저기 저런 데는 나중에 페인트 칠한다고 해서 예뻐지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렇게 해놓고 퍼티를 해야 돼요. 퍼티라는 게 있어요.
아, 예.
그러고 나서 페인트 칠을 해야 돼요. 이놈을 이 fascia 하고 나서 위에 올려가지고 해야지 비가 바깥으로 떨어진다고요.
예.
예. 꼭 명심하시고요.
예.
그리고
아까는 저기 발라갖고 올렸고 저리 발라갖고 하는 게 오히려 낫다.
지뢰 되겠는데 위에 덮이기 때문에.
어, 센터 저 딱 저, 저 가운데.
네. 이제는 이면에 이제 석고를 칠 거예요.
음.
석고는 기본적으로 두 장.
두 장?
한 장이 붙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두 장.
두 장씩이나.
네. 뭐 수업 시간에 들었을 거예요. 뭐 테레비 걸린 자리, 예를 들어 주방이다. 하면 여기 장이나 붙으면 안에 합판 하나 치고 석고 치고.
쳐야 되고.
아, 아,
그리고 물 다 있는 부분은 이런 하얀 석고가 아닌 파란색. 요 파란색으로 된 거 있거든요.
네.
방수 석고.
어, 방수 석고.
물이 다 있는 부분은
방수 석고도 있나?
네, 일반적으로 방이나 이런 데는 그냥 일반 석고, 일반 석고 두 장.
두 장.
두 장을 치는데 어떻게 치냐면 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석고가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쳤어요.
음.
자, 요 높이까지 제가 한 장을 쳤어요.
음.
그럼 또 두 장을 쳐야 되잖아요.
네.
그럼 또 똑같이 자르면 안 돼요.
아, 하나 좀 차이 나게.
자, 교차. 네, 무조건 교차로 가야 돼요.
음.
석고는. 요게 앞면이고.
예, 예.
아, 아, 이쁜 쪽.
네, 요게 앞면이고, 앞면이고, 요게 뒷면.
음.
그리고 요거는 본드.
천장에도 석고 붙어 있나, 이 무거운 게.
잘 붙어 있습니다.
<laughs>
요걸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하는 거
알은 요거예요. 타카랑 비슷해요. 되게 얇아요.
네.
근데 이, 이것보다 야가 잡아주는 거예요.
아, 석고본, 석고본드, 어, 따로.
이거 보시면 이게 구백에 천팔백이거든요, 사이즈가. 음. 보면 여기서 자, 이백에서 이까지 우선 쳐야 되잖아요. 그럼 팔백을 맞춰서 쳐셔도 되고 그냥 구백을 붙여가지고 나중에 톱으로 이렇게 싹 썰어내도 돼요.
썰어내도 되고.
네. 현장에서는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한 장 붙여버리고 썰어내버리는 거죠. 네. 오히려 그게 더 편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자르고 또 이거를 또 자르고 하는 것보다. 석고는 기계는 안 써요. 네, 무조건 칼.
저 우리 대집 만들 때 그 밑에 그거는 그냥 시커먼 거 있어요.
아,
합판이 그거.
그거요.
아, 거기 방수.
아, 그게 합판이라고.
아니, 거기도 좋대.
아.
단단하고 금방.
타카는 힘이 없어요. 잠시 잡아주는 걸 뿐이에요.
아, 얘가 친환경 접착제.
얘가 잡아주는 거예요. 뭐 네, 본드인데 친환경 접착제 전부.
본드네, 말 그대로.
석고를 칠 때는 항상 이렇게 붙여, 완벽히 붙여주셔야 돼요. 요게 이제 T자라고 이렇게 묻으면 요만 잡으면 그냥 하면 이제 수직. 그래서 칼을 진짜 힘을 빼고 그냥 드셔도 돼요.
한번 빨리 잘립니다.
아, 그래 잘, 그래 잘 잘리는
할 필요가 없어요. 보시면은 그냥 왔죠.
네.
자, 뒤집어서 칼질
여러분들 이제 석고를 내가 제가 왜 쳐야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아, 그럼 살짝 해야 되구나.
화재 예방.
네. 일단 화재하고요. 기능적인 면에서는 나중에 도배 칠 때, 예, 아무래도 석고가 되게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격거리 최대한 안 주고요.
네.
원피 때는 그나마 한 요 정도는 괜찮아요. 네, 근데 투피 때는 완전 세밀하게 쳐야 돼요.
아.
그래서 자, 이제 밑에서 한 방을 쳤으니까 이제는 위에서.
위에.
네. 위에서 한 방이 내려와야죠. 그러면은 이제 얘가 이제 겹쳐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겹쳐진다. 이음새가 겹쳐진다.
그래서 원피 칠 때는 상을 나무에 금방 타카를 다 찍었고요.
그래 든든하게
네.
이제 얘가 붙었잖아요.
네.
이제 투피 때는 이제 석고에다 붙이는 거예요. 본드를.
아,
네. 원피는 무조건 상에 박아주고, 네. 투피는 이제 네.
중간 좀 봐.
네. 힘을 빼고 하셔도 돼요.
살짝.
네. 그리고 뒤에 이제 이 종이만 떼주는 거예요. 그냥.
좁은
게 아니고 잘라낼 거를 감안해가지고.
아, 잘라내보자.
음, 미리 사이즈 딱.
아, 잘라낼 거 가만히 있다.
표시를 해놓고요. 네. 그래서 뭐 바닥에 표시를 해서 요거 보면 점이 있거든요.
네.
아.
요걸 기준으로 일자, 뭐 예를 들어서 어디서 끝나면 일자.
아, 점으로 표시.
요거는 상에 물어주시고, 네, 이렇게 물든.
음.
얘를 잘라서 이렇게 네, 물리고 붙이고요.
칠 걸 예상해갖고.
네.
투피는 이게 필요가 없어요.
음.
투피는 이게 붙었기 때문에 본드 해가지고 다다다다닥 다다다닥.
네.
석고에 붙이고.
그냥 여기에 그러니까 이게 석고가 길잖아요.
네.
이게 점이 없으면 다다다다닥 내려오면은 일자로 가는지
네.
아, 모르니까.
비뚤어진지 확인이 되니까 이렇게 점들이 찍혀져 있어요.
기중센터 들고 갖다가 찍어놓은
완성!
아이고. 어. 그러니까 이, 이런 걸로 한번 탁 치고 못, 못 박듯이 탁 치고 어, 어. 아까 저 기술자가 그 노하우 이렇게 하고 어, 박으면 어, 안정감이 있거든.
우와.
그렇지.
어. 그 아까 기술자가 그래 하더라. 응.
저는 칼로 안 끝나.
얘는 뭐 이제 뒤집을 수가 없잖아요. 박혀 있는 상태니까.
두 분 칼 두 분 대뿐 되지.